오늘은 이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로 사십 절까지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 예식과 장명을 하고 이름을 예수라 부르게 됩니다. 관례에 따라 정결 예식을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가 비둘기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가정 형편에 따라 소나 양이나 염소 또는 비둘기로 제물을 드리는데 비둘기를 드렸다는 것을 통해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 형편을 짐작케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개월 전에 엘리사벳을 통해서 요한을 보내시고 순종하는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을 출생케 하시는 은혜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사람을 쓰신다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나는 오늘 예수님을 위해 어떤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 묵상합니다. 믿음의 장자가 되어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오 절로 사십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올라간 아기 예수님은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시므온은 예수님을 보기 전까지는 죽지 못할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는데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평안히 놓임을 받게 되었으며 안나는 평생을 과부로 살면서 성전에서 기도하며 살았는데 마침 예수님을 만나서 구세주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과 성장 과정의 모든 것을 누가는 역사적인 사실로 기록하므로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언하게 됩니다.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가 증언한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이방을 비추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내 안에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빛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